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제47대 대통령 선거에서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4년 만에 백악관에 복귀하는 트럼프 당선인은 미국의 모든 것을 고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과연 우리 주식시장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지난해 8월 사명을 바꾸고 새롭게 출발한 KCGI 자산운용인데요. 미다스의 손 주인공 목대균 운용총괄 대표를 만나서 어떻게 투자 전략을 짜면 좋을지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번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후보가 당선됐는데요.
네.
국내 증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경우에 대한민국은 대미, 대중 수출 비중이 거의 20%에 달하는, 두 나라를 합쳤을 경우에 40%에 달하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수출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냐 하는 부분인데요. 보호무역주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높은 관세 장벽으로 인해서 한국의 그 주요 수출 제품의 그 가격 경쟁력 그리고 품질 경쟁력이 시험대에 오를 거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또 방위비 분담 문제까지 불거질 수 있다는 점에서 한국 경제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국내 증시가 상승 동력을 잃어버린 모습인데요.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실까요?
3분기 GDP를 보더라도 예상치를 좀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대중 수출의 또 부진 같은 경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 같은 경우에 한 40%가 IT라고 볼 수 있는데요. IT 기업들에 대한 이익 추정치가 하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경쟁력 약화가 주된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메모리 산업 쪽이 부진한 가운데 HBM에서의 그 경쟁력을 갖다가 하이닉스한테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 투자자들이 매도를 함에 따라서 결국에 한국 증시가 상승 동력을 갖다가 잃어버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이후에 외국인 자금이 대거 이탈하고 있는데 그럼 외국인이 돌아올 만한 이벤트로는 좀 뭐가 남았을까요?
수출 경쟁력 부분에서 어떤 모멘텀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나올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대중 수출 비중이 거의 20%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그 모멘텀 좀 개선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삼성전자가 경쟁력을 갖다 회복할 수 있다고 하면 이 또한 그 한국 증시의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 초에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이 발표됐을 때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컸는데요. 근데 지금 평가는 좀 분분하거든요. 향후에 우리 value up 프로그램이 더 좋게 부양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실까요?
첫 번째는 제도적인 측면에서의 개선이 요구가 되는데, 가장 먼저 상법에서의 그 이사 충실 의무의 확대, 그리고 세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상속세 및 배당소득세 분리과세 등에 대한 제도적인 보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사주 매입 소각에 대한 부분도 좀 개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KCGI 자산운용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평가된 기업에 투자하는 KCGI 코리아 펀드가 있는데요. value 펀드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 벤치마크 상에서의 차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value 펀드는 코리아 밸류업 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ROE나 PBR 등 value-up 관련 지표 상으로 봤을 경우에 우수한 기업을 선정해서 벤치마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KCGI 코리아 펀드는 코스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또 찾아내는 한편 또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갖다가 찾아서 투자하는 그 균형 잡힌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비중이 좀 크던데 그럼 삼성전자의 저가 매수가 유효한 시점이라고 보시는 걸까요?
삼성전자의 그 코스피 내 비중 같은 경우에는 한 17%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투자 비중은 한 10% 내외이기 때문에 벤치마크 대비해서는 undervalue 되어 있는 비중이 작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성전자 우선주를 투자하고 있는데 그 삼성전자 우선주가 보통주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이 조금 높은 부분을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투자자들의 수익률 증대를 위해서는 필요한 투자 아이디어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상대적으로 약하다 보니까 지금 PBR 관점에서는 한 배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추가적인 비중 축소를 고민하기보다는 언제 비중 확대를 할지 미래적인 관점에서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이 큰 전환점을 맞이했는데요. 투자자들이 지금 이 시기에 어떤 전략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을까요?
트럼프 2기가 원하는 정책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그 우리 국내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배구조 개선으로 그나마 상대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금융, 그리고 각자 도생의 나토 같은 경우에 방위비를 갖다 분담하라고 요구를 하기 때문에 각자 도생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방산업체들의 관심이 많이 집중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수 중심의 산업이고 2024년 대비 25년 이익이 개선되고 있는 헬스케어 그리고 바이오 섹터에 대한 관심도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중국에서 향후에 경기 부양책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간접적으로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음식료, 그 다음에 화장품 산업에 대한 관심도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연내에 펀드 출시 계획이 좀 어떻게 될까요?
아직까지 저희 연내에는 특별하게 출시 계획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년을 봤을 경우에 투자하지 않는 지역에 대한 투자 비중을 갖다가 확대하기 위해서 다양한 상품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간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인도나 베트남, 인도네시아, 그리고 멕시코, 캐나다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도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새로운 상품을 좀 고민해보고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국내 증시 영향 그리고 KCGI 코리아 펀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비트코인과 달러 가치가 강세를 보이면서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벌써 나타나고 있죠. 또 시장에서는 이달에 출시된 value-up ETF가 국내 증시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길 기대하고 있는데요. KCGI 자산운용도 저평가된 기업을 발굴하고 적극적으로 주주 개선을 위해 나서면서 초과 수익을 노리는 장수 펀드를 운용하고 있는 점 참고하셔야겠고요. 그럼 여기까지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운용사로 찾아갈게요.